가방 하나 둘러매고 집을 나선 만기 씨. 오늘도 그의 외출이 시작된다. 이웃 사람들은 그가 어딜 가는지 궁금해한다.
이제 오늘 어디 가셔?
오늘은 저 요양원.
요양원?
예.
아유.
예, 방문 이발을. 예.
동네 사람들에게 늘 친근한 모습.
들어가세요.
사람들은 만기 씨의 선행을 입에 침이 마르도록 칭찬한다.
그래서 끼고 다니셔야지.
오목원이. 이런 사람 없어, 이런 사람. 참.
왜요?
이게 국민 포상감이요.
왜요?
국민 포상감이요. 노약자 장애자 무료 이발을 해요.
만기 씨 일상의 대부분은 이발 봉사다. 사랑의 가위손, 만기 씨를 따라다니는 아주 특별한 별명이다. 오늘 그가 봉사할 곳은 대전의 한 병원.
이발하러 왔습니다. 머리 깎으세요. 예. 예, 예, 예.
할아버지 머리 깎아드린대. 이쁘게 깎아드릴게, 할아버지.
머리 깎으드리러 왔지요.
한 달에 한 번, 매주 첫째 주 목요일이면 병원에 오는 만기 씨.
화장실 갔다 와서 식사 많이 했어? 예? 머리 마음에 들어요?
환자들은 그를 오랜 친구처럼 맞는다.
이뻐? 마음에 확 들어? 예, 좋네, 아주 마음에 드니까.
항상 상냥하게 잘 깔끔하게 깎아주니까.
잘 해주고요. 한 달에 한 번씩 꼭 오세요.
만기 씨는 병원 복도 끝에 자리를 잡고 이발기와 빗, 그리고 가위 같은 미용 도구를 꺼내놓는다. 그러면 조촐한 이발소가 차려진다. 오랜 병원 생활로 지친 환자들, 그나마 단장을 할 수 있는 이날을 기다린다. 자신이 그분들께 작은 활력소가 될 수 있다는 걸 잘 아는 만기 씨.
할아버지 이쁘게 깎아줘요, 그래. <laughs> 이쁘게 깎아달라 그러셔.
13살 때 배운 이발 기술. 그 후 15년간 이발소를 운영하는 동안은 그도 평범한 삶을 살았다. 부모를 일찍 여의고 배움도 짧았지만 열심히 일해서 돈 버는 맛도 알고 가정도 이뤘었다. 그의 삶도 남들처럼 안정되어 가는 것처럼 보였다. 그러나 운명은 만기 씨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았다.
만기 씨의 첫 번째 시련은 결핵에 걸리면서부터 그의 유일한 생계수단인 이발 면허를 취소당한다. 이후 막노동을 전전하면서 몸을 함부로 한 탓에 당뇨의 합병증까지 겹친 만기 씨. 가족과도 헤어지고 인생의 벼랑 끝에서 자살을 시도했었다. 그러나 그는 인생의 위기에서 희망을 붙잡았다.
이 병원에서 입원했을 때요. 그 같은 병실에 있던 할아버지가 피부암 걸린 할아버지가 계셨어요. 그 할아버지가 이제 그 방문 이렇게 돈 받고 오는 분들이 있어요. 돈 받고 머리 깎아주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이제 오는데 할아버지가 2,000원밖에 없다고 좀 깎아달라니까 그걸 안 깎아주시더라고요. 그냥 가버리더라고요. 예면하고. 그래서 그냥 거기서 좀 감동을 좀 받아가지고요. 당장 가서 가위 바리깡 사갖고 와서 당장 깎아드리고 할아버지 또 누가 목욕도 깨끗이 시켜드리니까 할아버지가 하고 나시고는 우시더라고. 눈물을 흘리시더라고요. 커피 한 잔을 빼오면서. 커피도 빼오면서 참 고맙다고 그 할아버지가 그냥 눈물을 글썽글썽 할 때 그때 제가 이제 그때 내가 머리를 그때서 이걸 봉사해야겠구나 해서 계속 그때부터 그냥 봉사하기 시작한 거예요. 할아버지가 이뻐지네 이제. 멋있어져.
자원을 자서.
맞지? 깎아드려야지 아주.
동병상련의 마음. 만기 씨 자신이 쓰라린 아픔을 알기에 아프고 외로운 사람들에게 따뜻한 손을 내밀 수 있는 건 아닐까. 대전의 한 임대 아파트. 만기 씨가 사는 집은 조그만 부엌에 거실 겸 방 한 칸이 전부다. 정부 보조금 30여만 원으로 근근히 살아가는 생활보호 대상자. 그는 오히려 도움을 받아야 할 형편이다. 냉장고 속 살림도 옹색할 정도. 넉넉함은 그하고 거리가 멀다. 그런데 만기 씨의 몸은 밥보다 한 대의 주사가 먼저 필요하다. 그는 당뇨 환자다. 20살에 발명한 당뇨는 지금까지 그를 괴롭혀왔고 주사를 놓는 건 밥 먹는 것만큼 익숙해졌다.
나름대로 살뜰하게 차리는 식사지만 식당 앞에 앉는 건 늘 혼자다. 신만기 씨는 아내와 이혼하고 가족들과 헤어졌다. 뚜렷한 직업 없이 이일저일 전전하고 육체의 병도 깊었던 10여 년 전, 몸조차 수술이기 힘들었을 시절 자신과 가족 모두에겐 견디기 힘든 고통의 시간이었다. 그렇게 가족은 떠났다. 허나 몹쓸 병은 그의 곁에 남아서 합병증까지 일으켰다. 당뇨 합병증에 뇌경색, 고혈압, 그리고 말초신경 장애까지 그가 앓고 있는 병들만큼 한 번에 먹어야 할 약의 양도 만만치 않은데.
양봉이 아예 징그러 죽겠어요. 안 먹으면 어떻게 먹어야 산디. 안 먹으면 죽어요.
스스로를 다스리기엔 병이 깊었다. 외로움 또한 깊었다. 만기 씨의 생의 의지를 꺾어놓기에 충분했다. 결국 만기 씨는 생을 등지고자 극단적인 방법을 택했다. 자살을 시도한 것이다.
막 살기가 싫더라고요. 그냥 가서 그냥 그래서 막 그러다 보니까 그냥 더 살기가 갈수록 싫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애라 죽어본다고 그냥 이제 불을 질러버려가지고 이러다 보니까는 병원이더라고요. 수갑 채가지고. 그래 내가 얘 얘기 들었는데 왜 안 죽었나 이렇게 막 물었더니 뭐 그 형사들이 막 뭐라 하더라고요. 죽으려면 곱게 죽지 그렇게 죽냐고 <laughs> 이래 막. 그래서 거기서 이제 불 질러가지고 이제 징역 살았지요. 방화 혐의로.
그랬던 그가 새로운 삶의 의지를 되살린 계기는 이발봉사.
아유, 그래서 아유.
시작. 야, 지팡이 짚어.
주로 장애우나 노약자가 만기 씨의 주요 고객이다.
뺑 돌아가지 앉아.
뇌경색 때문에 거동이 불편해진 환자. 만기 씨 역시 같은 병을 앓았기 때문에 자신이 이만한 것이 오히려 감사하다. 비록 나눌 것 없는 빈손이지만 그의 재능으로 이웃을 돕는다는 건 즐거운 일이다. 이런 작은 베품, 받는 사람은 큰 선물인데.
너무너무 고맙죠. 누가 그냥 아이고 내가 이거 한번 끌고 가서 저 가서 그냥 저쪽 있을 때는 미장원에 저기 미용사 저기 이발소 끌고 가서는 한번 얼마나 무겁고 막 힘들고 그냥 아주 이렇게 엉떡 뛴 길을 가려면요. 아이고 죽겠더라고요. 이게 사람들이 밀어주고 막 그래갖고 가서 깎고 그러면 아주 그냥 아, 이 아저씨 여기 와가지고 이 아저씨가 오셔서 하니까 너무너무 고맙고 <laughs> 미안하고 당시 그냥
완전히 달라진 그의 인생. 이렇게 소외된 사람들의 머리를 다듬어주면서 만기 씨의 희망도 다듬어졌다. 어둠과도 같았던 소외된 삶에서 나눔의 밝은 세계를 만난 것이다.
시원하게 깎았네요. <laughs>
마음에 들어?
만기 씨는 환하게 웃는 그 이웃들의 얼굴을 닮아갔다.
됐어? 저가 몸이 아픈 게 좋아 진짜 왔어. <laughs>
아니, 안 아플 때
진지 많이 잡수요. 네, 진지 많이 잡수시고, 예, 또, 예, 다음 달에 또 올게요.
사람도 굉장히 좋아했었어요. 예.
네, 그래요. 예.
<laughs>
건강. 자꾸 웃어져요. 자꾸 이렇게 웃어지더라고. 왜냐면 할머니들, 할아버님들 이렇게 즐겁게 좀 해주려고 하다 보면 이렇게 하면, 아, 이렇게 하면 더 즐겁, 웃음, 이런 웃음이, 아, 할아버지, 할머니들 좋아하시겠구나. 이래서 자꾸 거울 보면서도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다 보면 자꾸 나도 모르게 웃어지고 그래요.
오늘은 만기 씨가 대전 납골당을 찾았다. 거금 2만 원을 들여 조화도 하나 사는데 그와 특별한 인연을 맺었던 고인을 찾아가는 길. 만기 씨처럼 외롭게 살다간 독거노인이었다. 병원에서 처음 인연을 맺고 6년간을 친아버지처럼 모셨었다.
할아버지, 저 왔어요, 만기. 무리하지 마라고 그랬죠? 무리 안 해요. 이제
부모님이 일찍 돌아가시고 가족과는 헤어지고 어찌 보면 사랑을 느낄 새 없는 건조한 삶이었다.
가져갈 테니까 또 편히 쉬세요.
세상에 대한 알 수 없는 불신의 마음이 허물어진 건 돌아가신 그분 덕분인지도 몰랐다.
그 할아버지 그래갖고 정의를 더 사랑이라는 거, 이게 사랑이라는 것을 알았죠. 사랑이라는 걸 몰랐어요. 이게 이런 것이 사랑이구나 하는 것을 깨달았죠. 항시 저는 지금도 그래요. 항시 속마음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자. 누구든지 사랑하자 이런 생각을 많이 해요. 아, 소영 씨 나요. 팀장이요. 봉사자 옷 있죠?
봉사가 끝나자마자 집에 돌아온 만기 씨. 전화통에 불이 난다.
예, 예.
여기저기 연락할 사람이 한둘이 아니다.
그러면 내일 봐요.
예, 은주 씨 나요, 팀장이요. 예, 예, 아이고, 참 뵙기 힘들어. <laughs> 예, 아유, 걱정했잖아.
빽빽히 붙여놓은 메모지, 이미용 봉사를 하는 회원들 연락처다. 만기 씨는 우리들 이미용 봉사단의 팀장이다. 처음 4년간은 도시락을 갖고 다니며 혼자 봉사를 했는데 지금은 50여 명의 회원들과 함께한다. 주말까지 잡혀있는 봉사 스케줄, 정기적으로 방문하는 곳만 25곳이다. 우리들 이미용 봉사단이 함께 움직이는 날. 봉사를 받고 싶어하는 어르신들이 많아 도움의 손길도 많이 필요하다. 예뻐지고 싶은 마음은 나이와는 상관없는 법. 커트만 해주는 게 아니라 할머니들이 좋아하는 파마 염색 서비스도 추가됐다. 그만큼 손도 많이 가는데 이곳에서만 볼 수 있는 진풍경이 벌어진다. 보조해주는 사람이 없으니 셀프 서비스로 알아서 척척 일이 진행된다. 살림살이가 빠듯한 어르신들에게 무료로 머리를 해드리는 것은 큰 도움이다. 이곳에 오면 돈 들이지 않고 꽃단장을 하니 저절로 웃음꽃도 활짝 핀다.
좋죠. 얼마나 좋아. <laughs>
그냥 미장하고 가도 되잖아요.
미장원 가도 되게야 되지요. 되는데 우리야 미장원 한 번 가려면 뭐 25,000원, 최하가 15,000원, 2만 원, 3만 원 이렇게 가는데 할 수가 없잖아요. 얼마나 좋아요. 염색까지 다 해주고. <laughs>
봉사자들이 왔다고 해서 만기 씨가 마음을 놓을 수는 없다.
이런 식으로.
스승으로서 기술이 부족한 사람에게는 가르치기도 한다. 어떻게 보면 이중의 봉사를 하고 있는 셈이다. 서비스가 필요한 사람에게는 서비스를, 배움이 필요한 사람에게는 배움을 주는 것이다. 도움을 받아야 하는 처지였지만 지난 10년간은 도움을 주며 살았다. 이렇게 아낌없이 내어주고자 하는 만기 씨의 마음. 이 많은 사람이 봉사를 나온 것은 그런 그의 마음에 기꺼이 동참하고 싶어서다.
어려운 이웃과 더불어서 사시는 분 같아서 항상 안타깝고 좀 도움이 저래도 좀 될까 그런 생각에 동참하게 됐습니다.
만기 씨에게 깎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다. 그래서 일손이 많아도 만기 씨는 보통 30, 40명의 머리를 깎는다. 건강한 사람도 버티기 힘든 노동량이다. 바삐 손길을 놀리다 잠깐 밖으로 나왔다. 팔을 주무르는 만기 씨. 요즘에는 자꾸 팔다리에 통증과 마비가 와서 견디기가 힘들다.
그게 항시 집에 와서 그냥 주물르고 그래요. 물리치료도 한 번씩 하고.
아, 이렇게 몸이 편찮으신데도 계속 그런 활동하세요.
그래서 해야지 어떻게. 다 기다리고 계시는데. 찢어지는 것 같아요. 막 툭툭 튀면서 그러면 앉아서 이렇게 주물러줘야 돼요.
위험한 상태는 벗어났다고 하지만 만기 씨는 정기적으로 병원 검진을 받아야 한다. 혈당과 심전도는 기본 검사 사항. 오늘은 감각이 사라지는 말초신경장애가 심해진 듯해 병원에
그러니까 막 시끌시끌 아프고.
무릎 윗부분은 괜찮으시고요.
들렀다.
예, 이분은 괜찮은데요.
무릎 위는 괜찮고 무릎 아래쪽으로 해서 발 등 쪽이 많이 힘드세요?
여기서부터 무릎 아래서부터 이렇게 붓고, 예, 붓고 바닥.
발 바닥 쪽이 많이? 발 바닥도 그렇고.
만기 씨는 불과 열흘 전에도 쓰러졌었다. 서천으로 봉사를 갔을 텐데 급히 응급실로 실려갔다. 그렇지만 그는 누워있기를 거부한다. 누워서 쉬면 편하지만 절망과 죽음에 가까워지는 것만 같다. 허나 힘들어도 부지런히 몸을 놀리면 그만큼의 활력이 생긴다. 다행인 것은 쓰러지는 횟수가 그나마 줄어들었다는 것이다.
이게 제 신조가요. 제가 누우면 드러누워 있으면 죽고 이렇게 돌아다니면 걸으면 살고 그래요. 그런 각오를 하고 다녀요. 어차피 누워서 죽으나 봉사하면서 돌아다니면서 죽으나 마찬가지니까. 그냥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한 게 더 마음이 편하고, 집에서 이제 또 누워있으면 몸이 더 쑤시고 아프고 그러니까 이렇게 돌아다니고 봉사하면 그 잊어본 것도 몰라요. 아픈 걸 좀 잊어버리더라고요.
만기 씨는 이른 아침부터 할 일이 많다. 없는 돈을 쪼개서 산 미용 도구를 직접 챙긴다. 잔손이 많이 가는 일이지만 깨끗이 씻어서 말려놓았다. 그에게 힘이 남아있는 한은 쓸 도구이기 때문에 소중히 다뤄야 한다. 오늘도 만기 씨는 가방을 챙겨 들고 집을 나선다. 그가 세상에 내놓을 선물은 그 자신과 가방이면 족하다. 절망 속에서 만기 씨가 찾은 희망은 미용 봉사였다. 소외된 이웃에게 아름다움과 정을 주었는데 오히려 그가 삶의 의미를 찾았다.
When I find myself in times of trouble, Mother Mary comes to me, speaking words of wisdom, let it be.
오늘도 만기 씨는 외출 중이다. 특별한 이유가 있는 외출. 그는 행복을 찾아 나선다.
And in my hour of darkness, she is standing right in front of me.